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차앤박 화장품의 CNP Mugener 앰플이에요. 또 파우더룸 초이스 5월 파워룸 박사의 해결 제품 구성되어 있는 것 중에서 여기 이 제품이 Mugener 앰플이고요. 아무 때나 미스 홍당무로 변해버리는 얼굴을 좀 진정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 환절기나 아니면 좀 저처럼 뭔가 이렇게 만지거나 아니면 어떤 자극을 받아서 바로바로 붉어지는 그런 피부 있잖아요. 저 지금 벌써 벌게지는 거 보이시죠? 저는 손이 닿거나 아니면 먼지 같은 거 있을 때 굉장히 빨개지는데요. 트러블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또 이렇게 붉어짐이 고민이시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자연 성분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빠른 진정 효과와 붉은기를 완화시켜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요건 또 요렇게 브로셔가 나와 있거든요. 굿바이 붉은 피부. 정말 굿바이 했으면 좋겠죠. 보시면 여기 피부 트러블 개선, 피부 붉은기 개선, 민감성 피부 개선, 항산화 피부 보호 요렇게 지금 기능이 나와 있고요. Mugener 힐링 앰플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마데카소사이드, 글라이코스 아미노글리칸 요렇게 들어있고요. 판테놀, 히아루론산, 희점 추출물, 동릉초 추출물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피부 건조한 거 그리고 진정, 붉은기 개선, 피부 리페어 이런 것들을 좀 해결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래요. 놀라운 건 바로 여기서 보실 수 있어요. 보시면 이게 보이시죠? 이런 피부가 이렇게 되고 이런 피부가 이렇게 돼요. 어떤 제품이든 간에 좀 꾸준하게 사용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개선을 빨리빨리 보지 못했다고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그게 또 이런 피부로 다시 돌아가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좀 편안한 마음으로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개개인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됐다는데 우리도 한번 진짜 기대해봐도 되잖아요. 보시면 여기 뾰루지, 트러블 잘 생기는 피부, 붉고 민감한 피부, 그리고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예민한 피부, 이거 저예요. 화장품 트러블 등으로 진정이 필요한 피부, 이런 피부들도 굉장히 많죠. 이런 피부를 속까지 깨끗한 피부, 트러블 없는 피부, 번들거림 없는 피부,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로도 만들어준다고 하니 어찌 안 써볼 수 있겠어요. 정말 저도 이 제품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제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예요. 앰플이다 보니까는 또 특별히 그렇게 용량이 크진 않고요. 용량은 15ml고, 그리고 또 제조 연월이 요쪽에 되어 있어요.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 안쪽에 이렇게 파손을 막아주는 골판지가 한 번 더 덧대어져 있고요. 제품 짜잔! 이렇게 지금 아주 귀여운 사이즈의 이렇게 제품이 스포이드 방식이고요. 약간 좀 에센스 정도의 묽은 그런 텍스처가 좀 보여요. 보이시죠? 예. 제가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점성 보이셔요? 약간 묽은 듯 하면서도 좀 어느 정도 쫀득쫀득한 느낌이 느껴지는 그런 정도고요. 끈적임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아주 촉촉해요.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우선 처음에 딱 닿는 느낌이 굉장히 촉촉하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드네요. 아무래도 히알루론산 들어있으니까 자기 몸에 1000배 이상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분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만큼 지금 촉촉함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면서 향이 없고요. 다른 자극이 없어요. 그래서 피부 민감하신 분들한테도 아주 괜찮을 만한 그런 제품일 것 같아요. 흡수도 지금 이게 이제 막 물처럼 싹 흡수되는 게 아니라 얼굴에 이렇게 쫙 이렇게 쫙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얼굴에 또 그 막을 적당하게 형성해 주는 정도예요. 진짜 저는 제품 바르고 한 번씩 붉어지거나 좀 따갑거나 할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좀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꾸준하게 사용하면 정말 우리도 이런 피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믿고 열심히 써보려고요. 제가 아직 오랫동안 사용해보지는 않아서 제품 효과에 대해서는 100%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우선 피부에 닿는 첫 번째 느낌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사용감이라든지 특히 앰플 타입은 너무 진한 느낌이 들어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이 앰플은 굉장히 순하면서 부드럽고 또 많이 많이 촉촉하기 때문에 그냥 에센스 타입으로도 <laughs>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꾸준하게 사용하셔서 우리도 저렇게 효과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차앤박의 CNP Mugener 앰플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